미녀들의 왕관 사수 프로젝트 왕관은 내 거야. 지난 회
나, 아, 그 이름은 류사랑.
저 어디 앉아요?
여기 앉아요.
진짜 말랐다.
지금부터 전국 미인대회 일정을 여러분께.
왕관 쟁취 프로젝트에 뛰어든 일곱 미녀들과 두 엠씨 정준하.
여보세요? 어, 나 지금 일어났어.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잘 안 보이네? 아니, 아니에요. 헐.
그리고 넌 빠져. 어쨌든 이번 주가 대회 어 거기 앉고 싶어서 이경아? 네. 어 그래요. 네. 그래, 앉아 앉아.
자, 일단 그 지난번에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그 요번에 우리가 그 대회 소배 이백이면 십 퍼센트만큼
근데요? 우리 돈인데 왜 십 퍼센트인데요? 못 믿어요, 솔직히. 못 믿어요, 솔직히.
네?
물론 그런 건 있어요. 뭐 만약에 우리 뭐 코디를 해주고 스타일.
만약에 제가 우승하면 제가 선택을 하겠습니다, 한 분은.
네.
아니 내가 당연히 지지.
저 올라와요.
준비.
오케이. 오케이.
아니 이게 뭐야?
자, 자 가봅시다.
이거 화이팅!
하나,
뭐 하는 짓이야 이게?
아, 잠 온다.
둘, 셋! 둘, 셋!
잠깐, 진짜! 야! 잠깐, 잠깐.
자, 자, 우리 정형돈 씨가 사...
좋아요?
카메라 돌 때 아니면 언니랑 얘기 안 해요. 한마디도 안 해요, 저희요. 모르셨어요?
치열한 접전 끝에 사 강에 오른 니콜 솔기, 미주 홍돈. 과연 철쭉여왕 선발대회 출전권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?
진짜! 예!
결승, 장단지 씨름 준결승 솔기 대 형돈. 하나, 둘, 셋! 셋! 형돈이 결승 김지현!
나 무서워.
아니야.
귀주야, 너 안 연약해. 너 이상한 캐릭터 잡지 마.
어. 니콜이 한, 아, 니콜이 한 번에 이길 것 같은데?
이게 더 튼튼해 보여.
준비.
준비.
준비하시고.
다리 한번 살짝 걸어볼까? 다리 한번 쭉 벌, 올려, 올려봐요. 쭉 올려봐. 다리 쭉.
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.
딱, 그거를 딱 그거야.
야, 이거 장난 아니야.
야, 너 안 연약하다니까.
야, 이거 살짝 걸쳤는데 장난 아니야, 진짜.
아니, 뭐가 힘도 주지 않았어, 아직 퀴즈는.
오. 자, 준비하시고.
야, 우리 다크호스인데?
하나,
기주가 이기는 거 아니야, 이러다?
둘, 셋! 둘, 셋! 둘, 셋! 나는 당연히 지금 허센당이 결승 진출할 줄 알았어.
나도 마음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
나도. 야, 일로 와봐, 귀주야.
자, 결승 그럼 정형돈 씨하고 우리 귀주형 결승전!
이 바로 했는데. 아, 이제 꼭 이겨!
준비! 하나, 둘, 셋! 셋!
삼판 양승하죠.
우리 이제 누구 근데 오빠한테는 진짜 이걸로는 못 이겨요.
삼판 양승.
아니.
이렇게 합시다. 그럼 귀주형 흑기사.
비키니 퀸을 가리기 위한 미녀들의 혈투가 시작됩니다. 숨가쁘게 진행되는 미녀들의 본격 리얼리티 왕관 사수 프로젝트 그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Good looking out, little homie. Glad that you showed me just what he was all about.